안녕하세요, 보부디입니다. 소개할 차량은 포드 F150 차량입니다. 2019년 차량으로 현재 86,000마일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고급스러운 dark gray 색상에 사륜구동이 적용된 full size 픽업 차량입니다. 사이드 스텝이 적용되었습니다. 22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계기판 주행은 86,753마일입니다. 서비스 보시겠습니다. 안드로이드 시스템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. 룸미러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적재 한번 보시겠습니다. 지금까지 보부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